한동석의 장모 박정수. 호텔 로비 소파에 앉은 그녀는 언제나처럼 깔끔하고 고상한 차림이었다. 손주들을 보기 위해 왔지만 그녀의 귀에 들어온 말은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였다. 한동석? 퍽이나 대단하겠다. 그 사람 지금 꽃뱀한테 작업당하고 있대. 박상남의 혀 짧은 험담에 박정수는 다리를 꼬며 귀를 열었다. 눈에 환했다. 마왕숙. 엘리베이터에서 한동석 얼굴 바라보며 오빠 하며 웃던 그 눈빛. 박정수는 속이 부글부글 끓었다. 술도가 살려준 거? 그 여자 때문에 그런 거지. 나도 소개팅 해봤다니까. 딱 첫마디가 돈은 얼마나 있으세요? 였어. 박상남은 남자 몇 명 앞에서 기세등등하게 떠들었다. 그 말에 웃음이 터졌고 분위기는 박정수가 참기 힘들 정도로 역겨워졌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저런 여자랑 한동석이 엮이는 건 단순한 연애가 아니야. 손주들 미래 문제야. 엘렉스 호텔이고 뭐고 이건 막아야 한다. 결국 박정수는 단호하게 결심한다. 한동석, 네가 정리 못하면 내가 직접 나선다. 그날 오후 지압 침대 위 손님을 돌보던 공주실은 예상치 못한 인물의 방문을 받는다. 마광숙 씨 어머니 되시죠? 정중한 자세, 단단한 말투. 박정수가 공주실 앞에 섰다. 공주실은 직감을 믿고 직원에게 뒤처리를 맡기곤 박정수와 카페로 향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 손주 엄마로 마광숙 씨는 원치 않아요. 공주실은 잠시 말이 없다가 조심스레 물었다. 그 이유를 들어도 될까요? 꽃뱀 소문 들었어요. 남자들과 사업 키우며 살아왔다는 얘기도. 술도가도 그렇게 커졌다고 하더군요. 그런 여자를 우리 손주들 엄마로 들이는 건 난 도저히 안 되겠어요. 공주실은 황당했다. 진심으로 어이없다는 듯 쏘아붙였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문 듣고 사람 인생을 판단하세요? 제 딸 돈 보고 남자 만나는 애 아니에요. 그리고 그 회장님도 눈 있고 귀 있는 사람입니다. 과부랑 호라비가 좋아서 만나겠다는데 왜 어른이 앞장서서 못 만나게 하죠? 순간 박정수의 얼굴을 보던 공주실은 눈을 크게 떴다. 혹시 정순이? 박정수는 당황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공주실이 웃으며 손을 쳤다. 야, 나 주실이야. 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잖아. 너 미국 갔다는 얘기 들었는데 야, 넌 진짜 잘 살았구나. 서로의 정체를 알아본 두 사람은 잠시 소녀 시절로 돌아간 듯 한바탕 웃으며 인사를 나눈다. 그리고 나서야 박정수의 눈에도 조금씩 연민이 스며든다. 공주실은 조용히 말을 이어갔다. 내 딸 결혼 열흘 만에 남편 보내고 15년을 혼자 버텼어. 악다구니 쓰며 살았지. 내가 남자도 좀 만나보라 했지만 걘 그런 애 아니야.
광숙이 그런 소문에 걸맞는 여우였음 진작에 회장님이 아니라 재벌가 들어갔을걸? 박정수는 한숨을 내쉬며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나도 사실 처음엔 그냥 축하해주려고 한국 온 거야. 15년 혼자 애 둘 키운 사위가 드디어 여자를 만났다고 하니까 말이야. 근데 하필이면 그런 소문 많은 여자가. 공주실은 박정수의 손을 조용히 잡았다. 우리 애가 진짜 괜찮아. 내 딸이 하늘에서 못다 채운 엄마 자리 광숙이가 잘 채워줄 수 있어. 정수야, 우리 손주들 위해서라도 이젠 마음 좀 열어줘. 응원해주자, 우리. 그 말에 박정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아직 쉽게 마음을 풀 순 없지만 적어도 마광숙이라는 사람을 다시 보게 되는 순간이었다. 며칠 후 한동석은 고민 끝에 박정수 여사를 따로 만났다. 차 한 잔을 사이에 두고 앉은 두 사람 사이엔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한동석이 먼저 입을 열었다. 장모님, 저 마광숙 씨와의 관계 진심입니다. 박정수 여사는 조용히 고개를 들며 단호하게 말했다. 진심이면 뭐하나. 내 손주들한테 상처 줄 수 있는 여자는 안 돼. 넌 혼자가 아니야, 동석아. 결이와 봄, 그 애들 인생도 네 선택에 달렸어. 동석은 눈을 감았다. 지난 15년간 자신이 외롭게 버텨낸 시간보다 더 무거운 책임이 느껴졌다. 하지만 광숙을 생각하면 또다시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다. 그 사람 나한텐 처음으로 내 외로움을 이해해준 사람이에요. 내 사정, 내 자식들, 내 지난날의 어둠까지도 다 받아주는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박정수는 속이 타들어가는 듯 커피를 삼키고는 조용히 말을 잇는다. 그러면 더더욱 제대로 알아봐야지. 지난 15년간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다 지켜봤어. 그렇게 우직하고 정직하게 살아온 내가 겨우 그런 소문에 휘둘리는 사람을 믿는다는 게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된다. 그날 저녁 광숙은 술도가 마당에 혼자 서 있었다. 일손을 도와주러 온 이모들도 모두 퇴근한 시간. 하늘은 붉게 물들고 있었고 작은 바람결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흔들었다. 그러다 문득 한동석이 들어섰다. 그녀를 보는 그의 눈은 복잡하고도 슬퍼 보였다. 왜 그래요? 무슨 일 있었어요? 광숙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하지만 동석은 말없이 그녀의 손을 잡았다. 광숙 씨 힘들지 않게 해주고 싶었는데 오히려 당신이 더 상처받게 됐네요. 그 말에 광숙은 웃으며 말했다. 저요, 상처는 익숙해요. 근데 동석 씨가 옆에 있으면 아무래도 좋아요. 어떤 상처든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동석은 그제야 무너진 표정으로 광숙을 꼭 안았다.
그 순간만큼은 둘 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복잡한 감정이 서로를 감싸 안았으니까. 한편 그날 밤 박정수는 결희의 방에 앉아 있었다. 잠든 아이의 얼굴을 바라보며 눈시울이 붉어졌다. 이 아이에게 엄마라는 자리가 다시 생긴다면 정말 괜찮은 여자가어야 해. 사랑만으로 다 되는 건 아니잖아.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죽은 딸의 얼굴이 결희의 미소 속에 겹쳐 보였다. 다음 날 공주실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다. 손엔 과일 바구니 하나를 들고 있었다. 문이 열리자 박정수가 그녀를 맞이했다. 어제는 미안했어. 좀 심했지? 아냐. 부모라면 다 그럴 수 있지. 둘은 거실에 앉아 조용히 과일을 나눠 먹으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어쩌면 두 여자의 대화는 이 관계의 새로운 출발일지도 몰랐다. 며칠 뒤 박정수는 광숙을 따로 불렀다. 이번엔 차가운 시선이 아니라 조금은 누그러진 눈빛이었다. 마광숙 씨. 네. 당신이 정말 우리 손주들한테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광숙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가방에서 작은 봉투 하나를 꺼내 건넸다. 이거 저희 엄마가 손주들한테 주라고 만든 주먹밥이에요. 직접 싸신 거래요. 박정수는 잠시 망설이다가 봉투를 열었다. 따뜻한 밥 냄새가 퍼졌다. 그녀는 속으로 작게 한숨을 쉬며 생각했다. 저 밥에서 장난칠 여자는 아니겠지. 그 순간 결희가 방에서 뛰어나와 말했다. 할머니. 광숙 이모가 만든 저녁 진짜 맛있어요. 저 내일도 이모랑 먹고 싶어요. 박정수는 말없이 아이를 바라봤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내일도 같이 먹자. 그 말에 광숙은 처음으로 박정수 앞에서 조심스레 웃어 보였다. 그들은 아직 완전한 가족이 아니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그날부터 조금씩 변화가 시작됐다는 거였다. 며칠 뒤 술도가에서는 결희의 웃음소리가 가득했지만 그 웃음은 오래가지 않았다. 그날 밤 결희는 평소보다 일찍 잠들었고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른 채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했다. 결아, 괜찮아? 광숙은 아이의 이마에 손을 대고 화들짝 놀랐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열기가 보통이 아니었다. 아이는 눈도 뜨지 못한 채 앓는 소리를 냈다. 동석 씨. 병원이요. 당장 병원 가야 해요. 밤늦게 응급실로 달려간 두 사람. 결희의 상태는 심각했다. 의사는 긴 한숨과 함께 말했다. 열성경련입니다. 그런데 혈액 검사에서 이상 수치가 나왔어요. 유전성 질환일 가능성도 있으니 정밀 검사를 권합니다.
동석과 광숙은 동시에 숨이 막혔다. 결이가 태어난 이후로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다. 하지만 지금 작은 아이 몸에서 무언가가 틀어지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했다. 다음 날 병실에서 결이를 바라보며 광숙은 입술을 꼭 깨물었다. 이 아이한테 뭔가 문제가 생기면 나 절대 못 견뎌요. 동석은 광숙의 손을 잡으며 조용히 말했다. 광숙 씨 잘못 아니에요. 나도 장모님도 그 누구도 이런 걸 예상 못했으니까. 그 순간 병실 문이 열리며 박정수가 들어왔다. 표정은 굳어 있었고 손엔 도시락 가방이 들려 있었다. 결이 상태는 좀 어때? 동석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오늘 오후에 정밀검사 들어간대요. 의심하는 건 희귀 유전병인데 확정된 건 아니에요. 박정수는 아무 말 없이 아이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도시락 가방을 침대 옆에 놓고는 광숙을 조용히 불렀다. 나랑 잠깐 얘기 좀 하자. 두 사람은 복도 끝 조용한 창가 쪽으로 향했다. 박정수가 먼저 입을 열었다. 결이가 유전병일 수도 있다고? 네. 그런데 네가 결이의 친엄마가 아니지. 광숙은 순간 숨이 멎었다. 그걸 어떻게? 박정수는 고개를 돌리지 않은 채 조용히 말했다. 내가 모를 줄 알았니? 결이, 봄이 내 애들 아니라는 거. 광숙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결국 조용히 털어놓았다. 세리 그 아이가 엄마였어요. 근데 사고로 내가 그 애들 맡았고요. 죽은 세리의 부탁이었어요. 평생을 책임지고 지켜주겠다고 그렇게 약속했어요. 박정수는 조용히 한숨을 쉬며 다시 물었다. 그럼 동석이는 이 사실 알고 있어? 광숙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그 사람한테는 말 못했어요. 아니, 말할 용기가 없었어요. 결이와 보미를 너무 사랑하니까 그게 깨질까봐. 박정수는 눈을 감았다. 그동안 미움만 키웠던 여자가 사실은 자신의 손주들을 위해 10년 넘게 살아왔다는 사실. 그 모든 시간이 거짓이 아니라는 걸 이제야 이해한 듯 했다. 내가 잘못 봤나 봐. 박정수의 목소리가 떨렸다. 처음엔 널 꽃뱀이라고 생각했어. 돈 노리고 들어온 줄 알았고. 근데 네가 아이들을 그렇게 안고 우는 걸 보니까 나보다도 그 애들한테 더 엄마 같더라. 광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정말 저한테 기회를 주실 수 있나요? 박정수는 말없이 광숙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그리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병실 안에서 결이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모 나 물. 두 사람은 동시에 병실로 달려들어갔다. 광숙은 결이 옆에 앉아 아이의 손을 꼭 잡았다. 결아, 괜찮아. 이모가 옆에 있을게. 결이는 작게 웃으며 눈을 감았다. 그 웃음을 보며 박정수는 속으로 생각했다.
내 딸은 세상을 떠났지만 내 손주들을 지켜줄 또 다른 가족이 생겼구나. 그리고 그날 밤 박정수는 엘렉스 호텔의 이사회에 문서를 하나 제출했다. 임시 경영권 마광숙 씨에게 위임하겠습니다. 폭풍 같던 시간이 잦아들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들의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다. 광숙의 과거를 파헤치던 누군가가 그녀의 이름이 아닌 세리라는 이름을 접하게 되었고, 그 정보는 곧 엘렉스 호텔의 경영권을 노리는 진짜 적의 손에 넘어가고 말았다. 다음화 예고. 광숙의 진짜 정체를 아는 자가 등장했다. 그리고 그 손에 들린 세리의 죽음과 관련된 충격적인 영상 하나. 지금 구독 안 하면 진짜 후회할지도 몰라. 진짜 폭탄은 이제부터야. 다음 이야기 기대하세요.